충북 아도나이 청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레위기 1장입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셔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여호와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어떤 것으로 어떻게 드려야 할지를 상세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번제, 소제, 화목제, 속건제, 속죄제 5가지 제사가 있는데 1장은 번제에 관한 것입니다. 번제란 제사장이 매일 아침 먼저 번제를 드려서 그날에 다른 제사들이 번제의 기반 위에 드려지도록 했습니다. 이스라엘이 집단적으로 제사장을 통해 매일 조석으로 드려지는 상번제가 있고 일반 번제가 있는데 레위기 1장은 일반 번제에 관한 내용입니다. 3절에서 9절은 소의 번제에 관한 것이고 10절에서 13절은 양이나 염소의 번제, 14절에서 17절은 새의 번제에 관한 내용입니다. 소의 번제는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뜨고 머리와 기름을 제단 위에 버려놓고 내장과 정강이를 물로 씻어 불태워서 화제로 드려집니다. 나의 모든 부분이 숨김없이 다 드려지고 더러운 허물들이 일일이 씻겨지는 헌신 위에 가죽을 벗기는 헌신이 추가됩니다. 가죽을 벗기는 헌신이란 나를 덮었던 것이 벗겨지고 수치를 경험하는 수준을 말합니다. 그래서 소의 번제는 가장 높은 헌신을 의미합니다. 번제 히브리어는 올라인데 동사는 알라예요. 올라가다, 피어오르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분사 능동태는 올라감입니다. 이 올라감에서 파생된 것이 바로 번제입니다. 번제는 올림 제물로 다 태워서 올라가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3절인데 제가 읽겠습니다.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죄인인 내가 죽어야 하는데 대속의 제물이 대신 죽고 나는 죄 없다 칭함을 받게 되었습니다. 내 대신 예수 그리스도가 제물이 되셨습니다. 다 태워지셨습니다. 구약의 제사는 지금의 예배입니다. 그러므로 예배란 우리를 기쁘게 하기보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도록 드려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는 어떻게 드려지나요? 요한복음 4장 24절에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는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늘 하루 삶 속에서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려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축복합니다. 영이시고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갈 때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것입니다.